이천이십오 LCK 이 라운드 일흔세 번째 매치, 디플러스기아와 OK저축은행 브리온의 맞대결이 펼쳐졌습니다. 최악의 육 연패를 기록한 이후 다시 이 연승을 기록하며 엠에스아이 진출전을 앞두고 정상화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디플러스기아. 반면 계속된 이 대 일 패배로 될 듯 말 듯 아쉬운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오케이저축은행은 상대 전적 칠 연패를 기록 중인 디케이와의 경기 역시 쉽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었는데요. 하지만 경기 내용은 완전히 예상치 못한 흐름으로 이어졌습니다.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디플러스기아는 너무나 무기력한 경기력으로 오케이저축은행에게 속수무책으로 개박살나는 양상이 이어졌으며, 오케이저축은행은 역대급 경기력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디플러스기아를 완전히 압도하며 엄청난 격차를 만들어냈습니다. 디플러스기아는 밴 픽에서부터 문제점을 노출했습니다. 일 세트 아지르를 밴하고 탈리아를 가져왔지만 요네와 세주아니까지 내주는 모습이었으며, 교전이 펼쳐지기만 하면 요네 세주아니에게 얻어터지는 양상이 이어졌고, 요네를 잡은 클로저는 물 만난 물고기 마냥 디케이를 탈탈탈 털어버리며 대활약을 펼치는 모습이었습니다. 일 세트를 아무것도 못해보고 압도당한 디케이는 이 세트에서는 아지르를 가져오기는 했지만 교전마다 클로저 아리에게 밀착 마크 당하며 제대로 폭딜을 넣지 못하는 아쉬운 상황이 계속되었고, 십육 분경에는 한타 패배 후 후퇴하던 에이밍이 두꺼비에 맞아 죽으면서 오케이저축은행이 에이스를 띄우는 재밌는 장면이 연출되기도 했습니다. 이후 디케이는 펼쳐지는 한타마다 패배를 거듭하며 경기를 내주기 직전까지 몰리고 말았고, 아지르가 없는 상황에서 bottom에서 한타가 열려버리자 쇼메이커가 본진에서 bottom 삼 차 타워로 텔을 타고 급하게 합류했지만 도착하자마자 그대로 매혹을 맞고 터져버리는 대참사가 나오며 그대로 경기가 끝나버리게 됩니다. 디플러스기아가 다시 한번 충격적인 완패를 당하며 육 위로 추락하고 말았습니다. 일 세트와 이 세트 모두 이십 분대에 경기가 끝나버렸을 정도로 보고도 믿기 어려운 대패가 나오고 만 것인데요. 일 세트는 밴 픽에서부터 사실상 말리고 들어간 측면이 강했으며, 이 세트는 아지르를 중심으로 운영해야 되는 조합인데도 아지르 없이 구도를 먼저 잡았다가 교전에서 패배하는 패턴이 계속되었습니다. 커뮤니티에서는 하늘은 왜 젠지하나, 티원 농심 케이티, 그리고 오케이저축은행까지 나왔냐며 요즘 같은 저출산 시대에 출산율 올리는 건 역시 디플러스기아라는 반응을 보이며, 역시나 오케이저축은행은 티원을 괜히 잡은 게 아니었고 클로저가 팀 전체의 체급을 올려주고 있다는 게 느껴진다는 의견을 보였습니다. 디플러스기아는 이번 패배로 칠 승 팔 패로 오 할 승률이 무너진 것은 물론이며 케이티에게 오 위 자리를 내주고 결국 동부리그로 추락하고 말았는데요. 배성웅 감독은 오늘 중요한 경기였는데 패배해서 아쉽고 준비를 제대로 못해서 패배한 것 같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밴 픽은 개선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더 편한 조합을 했어야 했는데 그걸 못 잡은 게 문제라고 생각하고 있고, 더 이상 지면 안 된다고 생각했는데 져버렸기 때문에 다음 상대 한화생명이 힘든 상대이지만 꼭 이긴다고 생각하고 준비해오겠다는 각오를 전했습니다. 정규 시즌 이 라운드 일흔네 번째 매치 티원과 비엔케이 피어엑스의 맞대결이 펼쳐졌습니다. 지난 젠지전에서 패배를 당하며 연패가 끊기고만 티원은 이 위 경쟁이 사실상 힘들어지기는 했지만 상대는 일 라운드에서 패배를 안겨줬던 비엔케이 피어엑스이기에 이번에 복수를 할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되었으며, 비엔케이는 클리어에서 소보로로 topline을 교체하며 선발 멤버에서 변화를 주는 모습이었습니다. 일 세트는 말로만 듣던 전설의 주사위 육이 뜬 도란이 경기를 지배하면서 비엔케이를 폭격했습니다. 신인 소보로를 상대로 베테랑의 위엄을 보여주며 요릭으로 경기 내내 두들겨 패는 모습이었으며, 이십칠 분경에는 bottom을 밀던 도란을 잡기 위해 빅라와 소보로가 투입되었지만 이걸 혼자서 둘 다 잡아내고 더블 킬을 만들어내는 미친 장면을 연출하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딜량 일 위로 디피엠 천을 넘긴 것은 물론이며 이번 한 세트에서 무려 솔로킬 오 회를 기록하며 한방에 솔로킬 삼 위로 수직 상승하기도 했습니다. 이 세트는 경기 중후반까지 아지르 키우기에 열중하며 비엔케이가 나름 잘 따라가는 것 같았지만 이십사 분경 보고도 믿기 어려운 빅라의 어처구니 없는 전령 실수가 나오더니 곧바로 미드 대치 상황에서 씨씨 연계를 얻어맞고 잘려버리는 역대급 스로잉이 나오고 맙니다. 이후 티원이 순식간에 스노우볼을 굴리면서 오브젝트를 모두 다 독식한 끝에 삼십삼 분 만에 경기를 마무리하는 데 성공합니다. 드디어 십 승 고지에 올라선 티원이 단독 삼 위 자리를 지키며 Road to 엠에스아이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는 티원의 승리와 디케이의 완패 이슈를 지워버릴 정도의 빅라의 역대급 스로잉이 커뮤니티를 집어 삼켜버렸습니다. 유로파리그를 우승하고 무관에서 탈출한 손흥민을 꺾고 나무위키 실검 일 위를 찍은 것은 물론이며 중국 후프에서는 역사상 최저 평점인 이 점 영이 찍히는 기이한 현상이 일어날 정도였습니다. 또한 최근 엘씨케이를 안 보던 사람들까지 빅라가 도대체 어느 정도였냐며 오랜만에 경기를 찾아보게 만들 정도의 엄청난 파장이 이어졌는데요. 커뮤니티에서는 이 정도면 실력도 실력이지만 멘탈 이슈가 생긴 게 아니냐며 비엔케이는 top을 교체할 게 아니라 미드 교체부터 고려해봐야 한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유상욱 감독은 사실 저희가 오월 패치 이후 스크림이 많지 않으면서 팀적으로 흔들렸던 것 같고 티어 정리도 잘 안 된 것 같고 준비 과정에서 많이 부족해서 대회에서 흔들리는 모습이 나왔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붐바야였습니다. 감사합니다.